오랜 역사를 가진 한 프랜차이즈 회사. 요즘 것들의 입맛을 잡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없던 메뉴, 좀 색다른 메뉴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또 너무 이렇게 막 이상한 막 이렇게 너무 앞질러 가서 그런 메뉴 말고 한국적이면서.
그는 유행에 반발자국만 앞선 메뉴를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반면 배 매니저는 유행을 창조하고 싶어합니다.
완전 완전 신박한 거 봐. 이거는 좀 막, 야, 이게 말이 되냐 막 이렇게 할 것 같잖아.
근데 또 그게 나오면 또 맛있을 수 있어.
응. 아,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생각보다. 어, 쓴 거 같아, 솔직히.
알았어요.
그의 아이디어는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뭘 또 제안하려고 또 갖고 와요?
요즘 이제 메뉴들이 인스타그래머블한 그런 좀 사진 찍고 싶고 비주얼적으로 좀 약간 특이해야지 사람들이 좀 찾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김치찜인데 짜장을 좀 겸비해 짜장 김치찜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딱 이름 딱 들었을 때 그런 메뉴였으면
진짜 기발한 메뉴인데, 정말 기발한 메뉴인데.
짜장하고 김치찜하고 이게 어울린다고 생각하니?
좋겠다. 그러니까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저희. 그러니까 왜냐면은 좀 기발하잖아요, 재밌고.
네 생각이지?
아니요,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이제
너 일반 사람들 눈높이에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 이게?
이게 일반 사람이 아니라 요즘 사람들, 요즘 것들에 대한 메뉴라는 거죠, 제가.
응?
생각만 해도 지끈거리는 맛.
죄송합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하늘이 노한다.
당연히 좋아하네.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알겠어. 요즘 일반적이어서 팔리겠습니다.
음식은 눈으로 먹는 거라 주장하는 배 매니저.
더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 세상에 없던 메뉴.
그가 고집을 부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세대의 취향을 저격한 퓨전 막걸리가 업계에 반향을 일으켰기 때문이죠.
젊은 고객들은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좀 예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안을 했어요.
흔쾌히 받아들이시던가요?
한숨을 쉬셨죠.
한숨을 쉬.
막 이러면서. 솜사탕이라는 건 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거 집어 던질 뻔했어. <laughs> 안 되는 거야, 솜사탕 이게. 야, 이거 막걸리 한 잔 나가는데 이거 10분 걸리겠는데? 저는 그때 처음 알았는데 솜사탕 막걸리 저는 이제 좀 이해가 안 가죠.
제가 싫어했기 때문에 오케이 했어요, 진짜로. 근데 매출이 보여주잖아요. 시장이 보여주고 반응이 와요. <laughs> 젊은 친구들은 그걸 먹어요. 그냥 만들면 족족 나가요.
이 여세를 몰아 마케팅실의 젊은 직원들이 또 한 번의 실험 정신을 발휘하는데요.
이거 근데 이 모양 얘 나온다. 모양 예쁜데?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것 같아.
흑설탕을 넣은 제2의 퓨전 막걸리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밀크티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보기에는 그럴싸한데 맛은 과연 어떨까요?
그래. 깔린 게.
이거 딱 줘야 돼요.
좋다.
이렇게 하나만
40대들에겐 다소 난해한 맛.
좀 당황했는데 이게 무슨 맛인가 좀 싶고.
시장님이 오케이 하시는
실장님 관건이네.
실장님.
팀원들의 만행을 상상조차 못하는 마케팅실의 총책임자, 40대 실장은 어떤 반응일까요?
많이 저으셔야 돼요. 엄청 달게 밀크커피 같아요.
일순간 흐르는 정적.
아, 진짜 어렵네요.
그렇게 입이 안 맞아요, 선생님? 그렇게 안 맞나요?
아니, 실장님 아니에요. 20대 직원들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맛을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약간 유행을 파는 거예요.
아, 네. 개인적으로 별로. <laughs> 개인적으로는 맛이 참 특이한데 잘 팔릴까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테스트는 해보죠.
의외로 쉽게 출시를 허락하는데요. 내 취향과 다른 결정을 한 이유가 뭘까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런 거 계속 확인을 하는데 충격적이었어요, 정말. 계속 그 사진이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오히려 역으로 배우는 결과가 됐죠. 근데 아무튼 그 모든 게 결국은 결과가 말을 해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받아들여야죠. 어떡하겠어요.